쫓아가는 거야. 3년 키웠으니까 저기 주인이라고 막 쫓아가. 그래서 내가 개를 안고 막 얼마나 울었는지 너무 불쌍한 거야. 뒤도 안 보고 잘 살란 말도 없이 가는 거야. 그래서
안녕하세요. 뭐든지 사사건건 참견하는 남자 일요시사의 김희구 기자입니다. 거리를 다니다 보면 심심치 않게 개나 고양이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동물들은 대부분 유기동물로서 보호소에 보내지게 되는데요. 문제는 해마다 늘어나는 유기동물을 감당하지 못해 보호소에서는 20일의 보호기간을 거친 뒤 주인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한 아이들은 안락사를 당하고 있습니다. 유기동물 입양 플랫폼인 포인헤드에 따르면 작년 한 해에만 17만여 마리의 유기동물이 발생했고 이 중 8만여 마리의 동물이 안락사와 자연사했습니다. 주인을 찾거나 새 가정에 분양된 경우는 40% 수준에 그쳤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에 있는 한 보호시설입니다. 이곳에는 약 200여 마리의 유기동물이 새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코로나19로 인해서 자원봉사자들의 방문도 힘들고 후원금으로 운영되다 보니 유지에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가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직접 소장님을 만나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소장님을 만나뵈도록 할 텐데요. 저 여기 이곳에서 20년 넘게 저 보호소를 유지하고 계신 소장님이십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오셨어요?
아니 그렇게 안 하셨잖아요, 아까는. <laughs>
빨리 일해요. 봉사해야지.
알겠습니다.
빨리 저기 뭐야 똥 치고 물 주고 밥그릇 닦아서 물 주고 다 하세요.
네. 일단 그거 다 하고서 말씀드릴게요.
네.
<laughs>
빨리 해요. 근데 물이 없어. 애들이 물이 없어.
네네네네.
너무 슬퍼서 눈물이 안 났어.
봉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안녕. 나도 반가워.
희고 기자 여기 직원 같은데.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던져.
아이씨, 보지만 말고 이것 좀 주고 그래. 아, 참.
지금 이 유기견 보호소 중에서 가장 큰 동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시죠. 저희가 입양을 도와드리려고 분양 때문에 이제 뭐 여기를 공개해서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를 데려갔으면 참 좋은데 그러지 못하는 이유가
주소가 공개되면 버려지는 아이들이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물론 이제 다른 곳에도 버리겠지만 일부러 여기까지 와서 버리고 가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공개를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봉사활동이 굉장히 뜸해서 현재 저희 외에 한 분 봉사하시는 분이 계시고요. 소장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 많은 유기견 보호소의 이 많은 시설을 관리하기가 인력이 굉장히 힘들어 보이네요. 고양이 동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유기묘를 보호하고 있는 동인데요. 6마리 정도의 이제 유기묘가 보호되고 있습니다. 아직 새 주인을 찾지 못해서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 센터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유기견 3마리가 병원으로 이송되는 날이었습니다. kennel이 낯선지 이송하는 작업도 만만치 않아 보였습니다.
그렇지. 아이, 잘했다.
간혹 겁이 많은 아이들은 구조대원을 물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다가 물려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 물려본 적이 있죠. 애들이 겁이 많으면 더 잘 물어요.
경력이 얼마나 되세요?
저 얼마 안 돼요. 지금 한 5년 했나?
오늘 가면은 입원을 시켜서
아니요. 애들 마취 깨면 바로 와요.
바로 오는 거예요?
예, 예. 암수 구분이 없어요.
옳지, 잘했어.
에어컨 시원하겠다. 저희가 세 마리를 병원으로 지금 보내고, 어우 진짜 정말 힘든데요. <laughs> 세 마리면 실는 것만 해도. 근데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 상처를 많이 받은 강아지들이라서 그런지.
아, 여기는 마석보호소예요. 그리고 내 이름이요?
<laughs> 간단하게 소개만 해주세요.
이름도 돼요? 아, 이름은 나는 전영희인데요.
여기 마석보호소 하신 지 몇 년 되신 건가요?
2010 IMF 터지기 전에 왔으니까 97년도인가 98년도 이렇게 왔을걸요?
대략적으로 20년은 넘으신 거네요.
넘었죠.
처음에 이렇게 유기견이나 유기동물을 보호하겠다고 생각을 하신 이유가
안 했지. 나는 원래가 개를 좋아하지도 않았고 개 키우는 사람들 보면 이해를 못했고 갑상선 수술을 하려고 공기 좋은 데로 이사를 와가지고는 보신탕 집이 여기가 많아요. 시골이라. 그런데 거기서 탈출을 해가지고 목줄을 이렇게 짧게 해가지고 돌아다니는데 내 눈에 띈 거예요. 그래가지고 포장마차 같은 데 있는데 막 뻥뻥 뚫려진 데서 새끼를 낳는데 내가 봤더니 다리가 하나가 없는 거야, 뒷다리가.
네.
그래서 이제 그때는 개 개념을 모르니까 난지 3일도 안 된 애를 두 마리를 데리고 왔어. 그 집에 데려올 때는 우리 아저씨가 빨리 갖다 놓으래. 애미한테 갖다 줘. 눈도 안 뜨네. 데리고 오면 큰일 난다. 그래서 거기다가 눌 수가 없어서 그 옆에 창고, 빈 창고가 있어. 거기서 이제 박스를 깔아서 거기다 다 인동해주고 그 애들은 이제 밥 주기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한 마리 두 마리 시작해가지고
그 아이가 개 보신탕 집에서 도망 나와. 근데 이 보신탕 집이 아줌마가 그게 우리 개인데 잡을 수가 없대. 근데 왜요? 왜 못 잡아요? 주인인데. 그랬더니 마석에서 서울로 이사 가면서 보신탕 집으로 파는 거야. 근데 그 아이가 문을 여는 살라에 도망간 거야. 그래가지고 마석으로 또 간 거야. 여기서 자기 집에 가니까 거기 동네 사람들이 여기 집이 개가 왔다고 또 전화를 했나 봐. 그러니까 이 주인이 보신탕 집 주인 와가지고 또 잡아갖고 가서 이제 묶어놓은 거. 그래가지고 또 거기서 또 탈출한 거야. 그래가지고 내 눈에 띈 거지.
그러니까 이제 20년 전에 처음 그게 첫 강아지가 그게라서 여기까지.
20년 전에 처음에 그 개로 인해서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그 아이를 창고에서 키웠는데 나 일 다니는데 따라다니는 거예요. 아름아.
20년을 넘게 여기서 하셨는데 지금 여기 동물들이 전부 몇 마리가 있는 거죠?
150마리.
150마리요? 강아지랑 뭐 고양이랑 분류하면 아까 잠깐 해봤는데 너무 힘들거든요 지금.
고양이는 지금 한 10마리. 노가다 저리 가라래.
<laughs> 밥 주고 물 주는 것만 해도.
다리 아파 불통 들고 다니면.
네. 평일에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다 혼자 하지.
혼자 하시는 거고요.
그러니까 11시에 올라오면 거진 5시 반에 끝나.
그 뭐 원래 따로 하시는 일은 없으신가요?
없어. 그 전에 일 다니다 했지. 30마리 있을 때는.
아,
그러다가 이제 나이 먹어서 이제 때려쳤지. 여기 너무 일이 힘드니까.
요새는 그러면은 운영을 하시려면 운영자 하시는 카페에서 이제 후원 받아서 그걸로 운영하시고.
운영자. 카페. 응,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알려져가지고 옛날에는 핸드폰이 없었으니까 인터넷 못하니까 얘네들이 자기네가 한다놓고 비리를 하더라고.
음,
이 후원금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후원금이 많이 들어오는 거야.
음,
근데 얘네들이 와서 청소하고 사진 찍고 이제 인터넷에 올리면 후원금이 막 들어오나 봐. 그러니까 이 가스나들이 사료만 대주는데 교통사고 난 애가 있어서 길거리에 전화를 했어. 걔한테. 그랬더니 소장님 보호소에 갖다 놓으세요. 비가 철철 오는데 보호소 갖다 놓으래. 아이가 다쳤으면 병원에 데려가세요 해야 되는데, 그래서 니네들 돈 들어오는 거 많이 있다며. 그랬더니 그거 갖고 먹자 노자야 택시 타고 다니고 저 식당에 가서 그냥 맥주 파티하고 그러더라고. 그러면 그게 후원금이요.
아,
알고 보니까 나중에. 근데 거기 있는 애가 스파이 하나가 그 후원금이 어마어마하던데 그 돈으로 제가 카드빚 갚는데 지네들.
아,
얼마나 기분 나빠. 아이들을 위해서 쓰는 돈인데. 그래서 잘랐어. 그럼 지가 한대. 스파이 노릇하는 애가 잘라. 그러면 네가 좀 해봐. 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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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다 잘랐어. 우리 집을 맡아서 한다는 애들이 한 4명을 내가 다 자른 거야. 다 비리를 하니까. 그러는데 이제 자르고 나서 봉사자 없이 나 혼자 한 거야 이제.
어,
그러다가 18살 먹은 고등학생이 하나 와가지고 지가 인터넷 할 줄 안대. 그래서 그러면은 봉사자만 오게 하라. 다른 건 다 싫다 해서 이제 봉사자 오는 것만 걔가 계속 올려서 한두 사람이 하면서 이제 그때도 그냥 봉사자만 받았어.
음,
사료 같은 건 다 내가 이제 내 돈으로 하고. 그러다가 이제 4년 전이지. 4년 전에 이제 미국에서 살다 왔는데 딱 왔어. 봉사 하루. 그 다음날 또 와서서 통장을 <laughs> 딱 주면서 이거 맡아서 하라고 좀 하고 아무것도 돈도 없는 상태에서 줬더니 나를 어떻게 믿고 하라고 하냐고.
음,
돈도 이렇게 내가 비리하면 어떡하냐서 그 돈 통장에 돈 있나 봐라. 하나도 없지 이제. 그러니까 그러면 자기가 열심히 해보겠다고 해서 지금 난 오늘 날 이렇게 이제 지금 잘 되는 거지.
음.
너무 투명하게 하고 나를 다 보여주고 한 달에 한 번씩 그 카페에 올리고 지출 다 얼마나 좋아.
아, 예, 봤어요. 통장 사진 딱 찍어가지고 잔고 얼마 있는 것까지 후원금 목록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 거야. 정확하게 나는 정확한 걸 좋아하는데 내 앞전에 한 애들은 우리 애들을 위해서 뒤로 빼돌려 지들은 먹자 놀자 한 거 아니야.
참 여기 자리 잡는 데까지 또 다사다난하고 우여곡절도 많았었네요.
그래서 이제 자리가 잡혔지. 이제 20년. 그래도 나는 그 비리라는 거는 그 자체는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서는 일절 없지 이제.
저희가 작년에 이제 한번 취재를 했을 때 여기가 아무래도 시설이 이게 불법 건축물이라고 민원이 막 들어온다 그래서 이제 운영만큼 진짜 제일 큰 문제가 하나 있다고 했는데 철거가 언제 앞두고 있다고요?
민원 엄청 들어왔지. 철거 이제 저거 뭐야 6월 말일까지는 가야 돼요.
6월.
이번 달이네요.
네. 그래서 나는 지금 한 달 더 연기해달라 해서 7월 말까지는 다 나가야 돼, 지금.
그러면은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데리고 가야죠.
만약에 시설로 가게 되면 여기서 못 데려가고 시설로 보내지게 되면은 안락사 되고요.
안락사 되지. 애들이 다 안락사 되면은 내가 포기하면 안락사가 되겠지. 근데 우리 아저씨는 나보고 이참에 손을 떼라는데 어떻게 내가 몇 년을 키운 애들을 손을 떼어. 그래서 빚을 얻어서라도 부지를 마련해서 이사를 가야지.
그러면 지금 이사 가시게 되면 거기는 이렇게 개인 사유지에서 그냥 농장처럼 키우시려고 그러신 거예요?
그렇지. 이제 내 개인 사유지로 해서 이제 애들 이제 견사 다 짓고 이제 해서 편하게 살 수 있게끔 해줘야지.
근데 저 시간이 한 달여 남진 않았는데 자리는 구하셨나요?
빡빡해요.
아니 근데 그런 철거 연기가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여기 이제 길 나니까.
무슨 일이?
고속도로.
고속도로요?
포천 고속도로.
공사가 정해졌기 때문에 그런 건가요?
그 공사도 정해졌고 또 했기 때문에 이제 어차피 이제 나가야 돼. 안 나갈 수가 없어.
민원은 민원 별개대로 도로공사 때문에.
민원은 민원대로 별로고. 근데 민원도 이제 지네가 벌금은 이제 때릴 수가 없지. 1차, 2차, 3차 봐주고 이제 8월 달까지 안 나가면 이제 자기네가 이제 벌금을 물린다고 하니까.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주변에 지금 민가가 살고 계신 자택 말고는 없거든요? 그럼 민원을 누가 넣는 건지.
없어요. 아, 봉사자 한 있었죠. 봉사자가 아니지.
아, 한 분이 계셨고요.
봉사자가 아니고 지가 서울에서 나를 아는 사람이 소개로 온 제 오갈 데가 없다고 서울서 쫓겨나게 생겼다고 우리 보호소 저기 뭐야 한 달만 있게 되려고 9마리인데 견사를 좀 두 칸만 빌려달래서 저 밑에 견사 두 칸을 빌려줬는데 이 애가 한 달 있다 나간다고 했는데 내가 한 달을 됐는데 왜 안 나가니?
<laughs> 네. 네.
그랬더니 저 건너편에 누가 땅을 50평을 주기로 했대요.
네.
그래서 그래, 한 달 또 기다렸었더니 한 달 지나서 왜 안 가냐 했더니 그 사람이 땅을 못 주겠다고. 그럼 이건 계획적으로 한 거 아니에요. 나한테 거짓말 시킨 거잖아.
강아지를 엮이고.
그래서 그래도 또 어떻게 내놓출 수가 없어서 그냥 이제 했는데 얘가 보통 자기 이제 인터넷으로 지가 할 줄 아니까 내가 밥을 안 주고 애들을 학대를 하고 때리고 <gasps> 그러면서 그걸 지가 올린 거를 누님, 언니, 뭐 소장님 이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글을 올려요. 그래서 뭐라고 올린 폐첩해서 나한테 보내준 거야. 너무 기막히잖아. 그러면 내가 이렇게 애들 밥을 안 주고 때리면 우리 애들 이렇게 살이 토실토실해? 그리고 우리는 여기 봉사자가 100명이 넘는 곳인데 내가 밥을 안 준다면 그 봉사자들이 가만히 있겠어? 내가 걔가 왔길래 야, 왜 거짓말로 글 같은 거 썼니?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무릎을 딱 꿇고는 저기서 울면서 싹싹 비는 거야.
선생님 잘못했어요. 잘못했. 왜 그런 거짓말을 하니 너? 내가 안 하는 거짓말 왜 했어? 그랬더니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 그래서 내가 좋다. 내가 한 번이니까 용서하지만 다음에 또 이런 글이 나한테 들어오면 그때 넌 두 말 없이 나가 그랬어. 그래놓고는 3개월 있다가 또 그런 글이 또 오는 거야. 야, 너 나가야 되겠어. 너 또 그랬더라 했더니 알았어요. 딱 그러더니 10분도 안 돼서 카스에 올라온 거야. 어느 어느 보호소는 갑질한다고. 자기 패거리한테 알려가지고 7월 달부터 민원이 들어오는데 하루에 두 번씩 왔어.
아, 작년 7월부터 그렇게 민원, 16년도부터
하도 읍삼사인데 16년도에. 그래가지고 16년도에 나가가지고 17년도부터 민원이 쏟아지는데 정신 못 차려서 10kg나 빠졌어 내가.
동물 버리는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보시면.
못된 것들. 제발 개 장난감이 아니여. 돈 주고 사는 것도 좋지만 끝까지 책임지라는 거야.
아, 그러면은,
이거 다 들어가잖아.
아니, 어차피 다 편집할 거니까요.
그래야?
예.
근데 왜 이렇게 말을 못해?
<laughs>
이거 적어가지고 물어봐야지.
지금요? 듣다 보니 너무 피곤해요. 지금 너무 힘들어요. <laughs>
왜?
아, 가만히 움직였더니. 앞으로 언제까지 이렇게 보호를 하실 생각이세요?
아이들이 이제 나이가 많아요. 우리 보호소는 보통 15살, 14살 보통 많아요. 근데 입양도 많이 갔지만 처음부터 나하고 있었던 애들도 또 많고, 그래서 걔네들하고 이제는 개를 안 받아야지. 그리고 이사 가도 내가 나이가 있으니까 또 있는 애들도 마지막 갈 때까지는 해줘야지.
마지막으로 이 마석 보호소에서 좀 분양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절차가.
분양이 너무 다 나이들만 지금 조그만 애들, 이쁜 애들, 그런 애들은 없어요. 뭐 푸들이니 시츄니 말티즈 그런 애들은 없고 다 대형견인데 아파트에서 많이들 사니까 입양이 안 되는 거지.
지금 이제 이게 보시면은 동물을 싫어하는 사람도 보고 좋아하는 사람도 볼 거고 이제 다양하게 모든 사람들이 시청할 거거든요. 그분들에게 이제 한마디를 하신다면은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신가요?
아, 영상을 보는 사람들, 아, 개를 지금 키우고 있는 사람들이면 끝까지 걔네들이 생명 다 할 때까지 키워줬으면 좋겠어.
네, 지금 저 보고 계신 분들.
제발 버리지 말고. 그리고 길거리에다 버려, 특히 산에다가 안 버렸으면 좋겠어. 산 속에다가 버리면 그 아이는 거기서 살 수가 없어. 그러면 지금 남양주 15호소에는 엄청 많이 들어와. 안락사 다 돼. 열흘 만에. 제발 자기 새끼라고 생각하고 어차피 키우는 거 제발 버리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 돌봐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똑똑한 후원자가 됐으면 좋겠어. 왜 그러냐면 단체에다가 무조건 이렇게 후원을 하지 말고 눈으로 보고 자기가 눈으로 보고 사료 한 포를 사와도 와서 직접 사다가 갖다 줬으면 좋겠어. 무조건 보이지도 않는 곳에서 후원을 하면 그 돈을 어디다 쓰는지 그러면 확인을 해주든가. 거기 그 보호소에다 했으면 그 보호소의 카페에 들어가서 내역서 뭐 다 정확하게 올리는 곳에다 정확하잖아. 근데 그렇지 않고 막 비리하는 데 있잖아.
네네.
후원자도 진짜 똑똑한 후원자가 됐으면 좋겠어.
똑똑하게. 네. 아유, 감사합니다. 2014년부터 꾸준히 증가하는 유기동물. 이제는 멈춰야 하지 않을까요? 마석 유기견 보호소의 후원 및 분양을 원하는 분은 포털 사이트에서 마석 유기견 보호소 하트를 검색하시거나 지금 보시는 영상 우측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